바둑공부방입니다. 카타고로 다시 보는 조훈현 이창호의 결승 도전기 모음인데요. 오늘 명인전, 어, 이 국이 아니죠. 자, 삼 국입니다. 이십이, 구십일 년도. 이게 이제 이창호 어, 당시 오 단이었던 것 같은데요. 첫 번째 명인 타이틀을 따는 대국이 되겠습니다. 도전을 해서 일, 이 국과 이기고 삼 국까지 이기면서 따게 되는데요. 수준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조훈현 구단으로서는 대역전패를 당하는데요. 이렇게 네 개 놓고요. 걸쳐갑니다. 받고, 날일제 요즘 잘 안 되는 수죠. 승률로 따지면 한 이 퍼센트 정도 빠지고요. 이거 받는 건 일 점 삼 퍼센트 빠졌네요. 일 점 팔 퍼센트. 근데 뭐 딴 데도 또 뭐 일, 이 퍼센트, 이, 삼 퍼센트 차이는 많이 나기 때문에 충분히 둘 수 있는 수 같고요. 자, 여기서 이쪽을 걸쳐가니까 또 삼 퍼센트 정도 깎네요. 추천은 이제 이쪽 삼, 삼인데요. 일로 갖고. 자, 가장 이제 이런 모양에서는 항상 이거 이렇게 치고 요거가 가장 추천이 많이 뜹니다. 그런데 실전에서는 여기를 붙여갔습니다. 승률 차이 거의 없고요. 자, 젖히고 뻗는 게 보통인데요. 예전에 여기 한동안 유행했었죠, 이 당시에. 여기 승률이 한 오 퍼센트 정도 빠집니다. 그리고 단수 치고 있고요. 자, 여기서도 빠졌어야, 빠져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카타고는. 근데 여기를 이어서, 자, 이것도 승률이 한 오 퍼센트 정도 빠집니다. 그러니까 서로 간에 오 퍼센트 빠졌네요. 자, 그 다음에 이 자리에서 또요, 이걸 바로 잡는 것이 추천입니다. 이걸 잡아내고, 물론 이제 백은 딴 데 가겠죠. 그러면 뭐 계속 진행이 되는데요. 자, 그런데 실전에서는 한 칸을 띄었습니다. 이건 무난한 수 같아 보였는데 이 육 퍼센트로 승률을 뺍니다. 그래서 시작할 때 이제 백의 흑의 승률이 한 오십육 퍼센트쯤 되는데요. 지금 딱 오 대 오고요. 이건 추천수와 일치를 했고, 자, 여기서 가장 높은 추천수가 눈목자로 굳히는 수입니다. 실전에서는 여기 협공을 갔는데 한 일 점 육 퍼센트, 뭘 별로 안 깎았네요, 생각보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계속 여기 빠지는 수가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를 빠져야 된다고 보고 있는데요. 예전에 그거 들여다보고 이렇게 빠지면 이게 무겁다고 했었는데, 뭐 이렇게 띄워두면은 무거운 돌로 취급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카타고는. 실전에 이제 여기 그래서 이제 그랬는지 그냥 뛰어나갔는데요. 한 사 퍼센트 정도 승률을 빠지네요. 아이고, 흑이 돌 차례죠. 아, 백이 돌 차례죠. <laughs> 참 말 잘못했네요. 백이 여기 두지 않고 여기 둔 거죠. 예. 한 사 퍼센트 빠졌고요. 이건 받아두고, 자, 여기도 카타고는 그냥 여기를 가라고, 귀를 먼저 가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띄워뒀습니다. 한 이 점 칠 퍼센트쯤 빠지네요. 자, 여기에서도 계속 이 모양에서 흑은 빠, 흑은 잡는 수, 백은 빠지는 수, 그걸 계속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실전에서는 여기를 받아뒀네요. 이 점 칠 퍼센트 뭐 큰 차이는 아닙니다만.
자, 여기서도 카타고 눈에는 삼, 삼이 더 들어오는데 여기 쉬어갔습니다. 이것도 한 일 점 팔 퍼센트쯤 승률이 빠졌네요. 결국은 이제 흑한테 자리가 왔습니다. 따고 따면서, 자, 여기서 카타고는 이렇게 지키는 수가 추천인데요. 단수를 쳤네요. 뭐 승률 차이 거의 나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락이 됐고, 현재까지는 이제 시작 때 승률이 오십육 퍼센트였는데 흑의 승률이 오십사 퍼센트니까 비슷하다고 보고요. 자, 여기서도 이제 삼, 삼이죠. 카타고는. 근데 실제는 걸쳐갔더니 이것도 한 일, 이 퍼센트 빼네요. 자, 여기서 이제 백이 여기를 갔는데요. 뭐 이거 기보를 해설을 한 걸 보면 요수가 좀 뭐 이상했다 그러고, 뭐 이창호 사 단, 오 단인가 당시 뭐 좀 조금 별로 후회를 했다 그러는데 이게 추천수입니다. 카타고의 추천수대로 둔 거와 똑같고요. 자, 여기서 뭐 요거는 아이고 아이고 여기 구자 교환을 한 후에 여기까지는 뭐 카타고가 별로 안 가깝는데 요거 이 구자 나올 자리로 보고 있습니다. 이 자리는 나오고 뭐 이런데 훑으면 여기를 하나 들여다보고요. 그리고 여기를 한번, 아, 백이 훑은 자리가 여기까지 갔네요. 여기까지 가고 그 다음에 여기 두고 여기를 받으면 뭐 이렇게 둘 때 이렇게 지켜버리네요. 어차피 백이, 어, 빠져나가기가 힘드니까 귀에서 좀 당하는 걸로 낫다, 그렇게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 돼 있었는데요. 이제 실전에서는 이 상태에서 여기 양협공을 갔습니다. 양, 양걸침이죠. 양걸침을 갔더니 여기서 승률이 조금 한 사 점 사 퍼센트 정도 흑이 빠집니다. 팽팽하게 됐고요. 백오십이까지 올라왔고요. 자, 이 장면에서 카타고는 삼, 삼, 이 정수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진행을 카타고는 추천해주고 있는데요. 흑이 여기 붙여가면서 이제 새로운 변화가 되는데 들어갔습니다. 들어가는 한 이, 삼 퍼센트 깎이고요. 그래갖고 여기까지 필연입니다. 자, 이 장면에서 카타고 눈에는 이걸 띄워두라고 하네요. 이거 나오면 맞고요. 끊으면 단수 치고, 아, 단수를 나중에 치네요. 자, 여기를 두고 끊으면은 그냥 한 칸 띄워두네요. 띄워두고 흑이 여기를 젖혀 이으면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젖, 아이고 이러 왜 이러죠 <laughs> 마우스를. 자, 젖혀 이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백이 그냥 이거 치고 이렇게 젖혀서 사는 모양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걸 밀어 가는 데까지만 이제 추천이 뜨긴 하는데요. 저, 적당히 정리해가지고 귀를 살아두겠죠. 자, 이게 추천이었습니다. 근데 실전에서는 하던 대로 그냥 여기를 뒀습니다. 이전 정석대로 둔 거죠. 근데 이게 팔 퍼센트나 승률 깎는 거 보니까 여기가 백의 선택이 잘못된 걸로 판단됩니다. 일단 젖혔고요. 이 찝는 것까지는 정석인데, 자, 여기서 예전부터 이제 여기 있는 거를 정석으로 많이 배웠는데 이렇게 이었더니 승률이 오 퍼센트 깎아버리네요. 호구치랍니다. 호구 쳐야 되는 자리를 보고 있고요.
호구치고 맞고 뭐 이렇게 되는 변화가 나오는데, 모자 씌울 때 협공 한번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들여다보고 붙이고 나오고요. 안쪽으로 젖히고 이쪽에 바꿔치기처럼 이쪽이 뚫리고 저쪽이 뚫리는 뭐 그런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실전에서는 여기서 그냥 정석대로 이었습니다. 예전 정석도죠. 요즘 정석도 아니죠. 이제 오 퍼센트 깎았고요. 자, 여기서 카타고 눈에는 여기를 한번 훑어서 응수타진을 하고 받으면 그냥 젖히라고 하는데요. 좀 어렵습니다만 이창호 부대 선택한 거는 요 막는 거는 조금 많이 당한다고 보고 양쪽으로 이게 쪽 뒤쪽을 띄었는데요. 이거는 뭐 승률차가 크게 없습니다. 막는 것보다는 훨씬 좋은 수고요. 자, 이 자리에서 그냥, 그냥 어깨 짚고 나오는 게 카타고의 추천이었는데요. 일단 이거 받아뒀습니다. 이건 큰 차이 안 나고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예전 정석이 막는 게 정석이었지만 역시 여기를 훑어서 들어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모양의 급소가 여기를 보고 있고요. 여기에서 선수로 이렇게 교환을 한 후에 그리고 오히려 이쪽으로 다가가라는 게 추천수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실전에서는요, 어떻게 뒀냐면 여기를 막았습니다. 이 막는 수가 칠 퍼센트가 빠졌고요. 막는 이상 붙이고 붙이는 게 정수인데, 자, 여기서 이제 옛날 정석 일로 젖혀서 세 점을 잡는 변화인데요. 자, 이제 실전에서 카타고는 여기를 붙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놓고 넘어가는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흑이 이거 여기 어깨 짚고 나오면 오히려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이 백도를 중앙으로 보내고 귀는 뭐 신경을 안 쓰는 이런 변화가 추천인데요. 자, 실전에 어떻게 뒀냐면 이걸 젖히고요. 예전 교과서에 있던 대로죠. 젖히고 그 다음에 여기 치받고요. 그리고 넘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 끊어서 세 점을 잡는 건데 너무 좀 작다고 보고요. 또, 아, 카타고는 작다고 봤습니다. 이제 카타고 여기서 예전에 정석대로 이렇게 끊어 잡는 것은 별로 안 좋다. 일로 나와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 두면 있고요. 자, 이 그림이 되면 여기 하나 막는 걸로 보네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서 이걸 오히려 크게 공격하는 것이 추천으로 뜨고 있습니다. 흑두먹에 굳이 이거를 기를 쓰고 살리지 않는데요. 그 진행을 보면. 자, 실전에서는 이 장면이었죠. 여기를 이렇게 끊었습니다. 이 끊는 순간 승률이 십오 퍼센트가 빠졌고요. 자, 이거 한방 맞고요. 자, 이거 한번 맞은 후에 역시 일단 여기는 이어야 될 텐데요. 이어야 될 텐데 실전에서는 너무 구, 구, 활용을 많이 당한다 보고 여기를 막았는데요. 이것도 한 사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갑자기 승률이, 어, 백의 승률이, 아, 흑의 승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승률이 팍 빠진 구간이 여기서부터 요 젖힌 수에서 한 이십 퍼센트 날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끊는 수에서 한 십오 퍼센트 날렸고, 여기서 한 삼, 사 퍼센트 날리면서 거의 한 사십 퍼센트 날리면서 오 대 오 바둑이 졸지에 구 대 일 바둑이 됐습니다. 기분 좋게 때려냈고요. 대신 이제 여기는 이렇게 해서 여기를 뚫어버리고 이렇게 한 점을 단수를 쳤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뭐 필연으로 보고 있고요. 이거 당장 움직이는 건 좀 무리로 봤습니다. 이쪽, 이쪽도 걸려있기 때문에 이거 나와야 되겠고, 자, 이렇게 날일자로 받는 게 카타고의 추천이었는데 실전은 그냥 밀어서 갔네요. 밀어서 여기서도 그냥 강하게 두드릴 수도 있었는데 실전도 천천히 뒀습니다. 이, 삼 퍼센트는 빠졌네요. 밀고 젖히고, 자, 카타고 일단 끊으라고 하는데요. 끊어서 두라는 게 카타고의 추천이었는데 실전에 그냥 이렇게 젖혔습니다. 뭐 승률 차이는 뭐 크게 나질 않고요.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카타고 눈에는 이걸 끌고 나와야 된다고 보고 있네요. 이걸 끌고 나오지 않고 여기를 이렇게 튼튼하게 지켰더니 또 승률이 그나마 또 승률도 깎여갔고요. 또 오 퍼센트 깎였습니다. 그래서 흑의 승률이 구십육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제 끊고 들여다보겠죠. 있고, 여기서도 요거 나오는 게 조금 더 좋다고 보고 있는데요. 뭐 큰 차이는 없고요. 넘어갔고, 자, 여기서 카타고가 제시하는 그림이 여길 붙이는 수네요. 이렇게 돼서 자, 이쪽으로 살게 되면 귀에서 백을 살려주고, 요 그림에 이제 백이 단수를 칠 때 이거 빼버리고 여기를 끼워 이어서요. 오히려 이쪽 귀와 이쪽 뚫는 거 정도는 만족하는 그런 바꿔치기를 추천해 줍니다. 상변 안정됐고요. 자, 그런데 실전에서는요. 여기서 흑이 둔 선택한 수가 귀를 지키는 수였는데요. 한번 큰 차이 나지 않습니다. 이, 삼 퍼센트 빠졌으니까. 그래서 흑의 승률이 구십사까지 왔기 때문에 이거 나오고 나올 때 맞고요. 자, 그냥 끊어두는 정도가 뭐 끊고 한 점을 바꿔 저기 버리고 그 뭐라 그럴까요? 이거 끊어서 이제 백의 응수에 따라서 한쪽을 취하는 게 추천이었는데요. 여기 들여다본 수가 뭐, 뭐 막상 두니까 승률을 올려주네요. 책에서는 조금 뭐 느슨한 수였다, 뭐 아마추어 같은 수였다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인공지능 승률을 오래 올려줍니다. 큰 차이 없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놓고 여기를 이제 이었습니다. 자, 이제 그냥 지켜야 하는 정도일 텐데요. 여기서 이거 단수를 치는 게 또 악수가 됐습니다. 이, 삼 퍼센트 빠지면서 백의 승률이 이제 이 퍼센트입니다. 여기, 여기서 흑이 이어주고 이걸 교환을 하고 여기를 지키니까 흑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넘겨주고요. 여기를 두텁게 잡아서 이제 흑은 중앙 흑대만 잘 수습하면 아주 편한 바둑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흑의 승률이 구십칠, 구십팔 왔다 갔다 하는 승률이죠. 상변 변화에서 백이 그냥 쫄딱 망했다고 봐야 되겠죠. 귀는 귀들을 뺏겼고요. 상변 여기 실리 넘어갔고 백집 생긴 건 별거 없고요. 여기 두터운 별로 없는 거죠 아직.
요거 하나가 이제 유일한 희망인데요. 그러나 지금 카타고는 현재 반면으로도 열다섯 집 이상, 반면으로 열다섯 집 이상 차이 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나오니까 이제 크게 지켰고요. 자, 카타고 이렇게 튼튼하게 지키라고 그러는데 좀 날일자로 갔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백은 일단 여기를 따면서 추후를 봤는데요. 자, 여기서는 그냥 이거를 굳이 억지로 살리지 말고 이런 데 한칸 띄워뒀으면 흑이 무난히 이기는 바둑으로 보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조훈현 구단이 욕심을 냈습니다. 들여다보고요. 뭐, 물론 여기 이 정도까지 여기도 들여다보고 여기까지 이렇게 승률을 많이 깎지는 않았는데, 제 상태에서는 차라리 카타고는 뭐 이런 식으로 추천하는데요. 차라리 구자라도 낫, 구자가 오히려 낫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욕심내서 다 살리려고 했는데요. 이 백돌도 압박하면서 이수에서 승률이 어, 얼마가 날라갔느냐, 이십오 퍼센트가 날라갔습니다. 구십육 퍼센트였던 승률이 이거 하나로 칠십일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여기 딱 백 점이 하나 있죠. 여기 딱 갖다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딱 갖다 붙이는 순간 돌이 끊겼죠. 지금 이제 어쩔 수가 없는데요. 나가고 맞고 끊을 때 여기 단수가 되고 나와버리니까 이 조금 흑도 좀 피곤해졌습니다. 자, 승률 자체는 흑이 앞서고 있는데요. 자, 그렇지만 이제 거의 바둑은 칠 대 삼 정도의 바둑까지 됐고요. 집 차이도 아까 열다섯, 열세 집, 열네 집 차이 났던 거를 좀 다섯 집 정도까지. 열한, 아, 아까 열한 집, 반면 열다섯 집 정도였죠. 반면 열다섯 집이 아니네요. 다섯 집 반, 열일곱 집이었으니까. 아까 열한, 일단 덤 제하고 열한 집 반 정도 흑이 우세하다고 그랬는데 지금 다섯 집 정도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잘 둬야 되는데요. 여기서 카타고는 이제 이렇게 둬서 중앙으로 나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안에서 살자고 그랬고요. 이 흑이 좀 못 살아있죠, 아직. 양곤마가 됐습니다, 졸지. 물론 이 백돌도 좀 못 살아있고요. 당장 수상전을 가기에는 이 모양이 떨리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살아뒀는데 요게 또 나빴네요. 모양이 안 좋, 중앙으로 나가라고 했습니다만 여기서 십 퍼센트가 까먹었고요. 이제 백돌 탈출해야죠. 자, 여기서 이제 이것도 이거 나가고, 자, 그래서 카타고 눈에는 이 자리에서는 이걸 바짝 압박하는 수가 추천입니다. 이게 아직 못 살아있기 때문에 흑이 잘못 받으면 좀 큰일 나겠죠. 근데 실제는 이렇게 뒀는데 여기 한 십 퍼센트 깎이면서 다시 이제 흑의 승률이 칠십오까지 됐고요. 이거 살아야죠. 들여다보고 깔 때 요 교환, 여기서 이 교환을 빨리 하라고 하는데요. 이게 나중에 이쪽 흑돌도 끊겼을 때 안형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걸 선수로 계속 안형을 없애느라고 하고 있는데 그거를 외면하고 그냥 두었습니다. 그리고요, 여기를 두니까 이 장면, 여기까지 둔 장면이고요. 이제 이렇게 공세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도 카타고는 이제 이런 데 붙여서 좀 넓게 사는 걸 추천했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실전에서는 조금 사활이 자신 없어서 그러는지 이렇게 웅크렸습니다. 웅크리는 순간 또 승률이 한 이십 퍼센트 날라가서요. 아까 그래도 백이 조금 여기 이수가 느슨해서 팔십 퍼센트까지 다시 갔었는데요. 승률이 다시 이제, 어, 흑의 승률이 육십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팍 떨어졌죠. 그 다음 여기 들어다 보니까 여기서도 카타고 눈에는 이렇게 두고 그냥 따내는 걸 정수로 보고 있는데요. 사활에 좀 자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이 교환을 다 해버립니다. 약수 교환이죠. 여기서 이제 십일 퍼센트 날아가면서 갑자기 바둑이 오 대 오가 됐고요. 이렇게 되고 대악수를 두고 살아나서는 이제 이제는 흑이 이겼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승률상으로 오히려 백의 승률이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자, 이제 덮어 씌워 갔고요. 안전하게 둔다면 여기 껴붙여서 귀의 실리를 어, 어, 빼, 빼앗는 정도 같은데, 자, 이렇게 덮어 씌웠습니다. 이건 일종의 이거 지금 잡으러 가는 건데요. 일단 여기를 하나 붙이고, 붙였을 때 여기 입구자, 그 다음에 뻗는 거는 필연으로 보고 있네요. 자, 그리고 나서요. 역시 마찬가지로 일단 타협을 하는, 타협을 제시하는 방향이 있었는데, 여기서 잡으러 갑니다. 찌르고요. 찔렀을 때 여기서 카타고는 요교환을 좀 해놓고 가라는 얘기인데, 이게 좀, 좀 수상적인 관련돼서 어렵습니다. 적당한 타, 카타가 보여주는 그림은 여기 두고요. 이렇게 놓고 여기 단수를 칩니다. 여기 파오하면은 호구를 치고, 여기를 끊으면 이걸 따고요. 단수 칠 때, 어, 요거를 때리고 요 단수에 패를 걸고요. 자, 패감으로 그래서 이렇게 타고 넘어가는 그림이 나오네요. 자, 이러고 뭐 있는 정도인가요? 이렇게 해서 그냥 어느 정도 타협을 제시해 주는데, 자, 실전에서는요, 이 장면이죠. 요 교환 없이 여기서, 어, 일단 요 교환은 선수죠. 요 교환은 선수고, 이걸 했을 때, 아, 선수긴 한데 여기 백이 조금 선수라고는 했지만 승률을 깎았네요. 이렇게 가는 수가 있어서 그런가 봅니다. 자, 여기 두니까, 아, 아니군요. 제가 잘못 봤습니다. 흑이 둔 건 문제가 없었고, 백은 그냥 이거 있는 정도인데 여기에 좀 백이 안 좋았다고 보고 있네요. 그리고 흑은 이렇게 붙여서 수습을 했으면 조금 더 수습이 용이했다고 보고 있는데요. 자, 이 장면은 너무 어렵네요. 자, 실전에서는 여기를 이렇게 웅크리면서 이 장면에서 승률이 여기를 두고 여기를 빠지는 순간 요 백이, 흑이 사기가 힘들다고 보고 있습니다. 갑자기 승률이 팍 백 쪽으로 이제 한 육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어, 이쪽으로 이렇게 붙여가면서 좀 타개를 해야, 붙이고 여기 근데 이으면 중앙으로 삐질삐질 튀어나와서 이렇게 뒀으면은 추천이 간 그림을 보게 되면요, 끊고 나가고 이렇게 해서 이 정도로 중앙 뒤는 버리더라도 이쪽 하변 쪽을 조금 더 공격을 할 수 있는 이런 모양으로 갔으면 그래도 승률이 한 삼십 퍼센트는 유지시켜 줬는데요. 자, 여기서 흑이 선택한 수가 이렇게 된 수입니다. 이 순간 승률, 어, 승률 이십오 퍼센트 이상 빠지면서요. 백쪽에, 백쪽으로 승률이 구십 퍼센트가 돼버립니다. 이게 승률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있고요. 있고, 그 다음에 백이 흑이 여기 쌍립을 섰는데요. 이건 꽉 치받고, 그리고 여기 뭐 이제는 수가 늘어날 데가 없죠. 끊었습니다만 그냥 이렇게 치받고 꽉 있고요. 빠졌습니다. 자, 이렇게 두니까 여기를 하나 툭 끊어두는데요. 자, 받아도 뭐 큰 탈은 없다고 보고 있는데, 이게 여기를 받으면 이제 여기를 이런데 선수 교환한 다음에 여기 끊고 나오는 수가 좀 부담이 갈 수가 있죠. 그래서 이창호 단이 안전하게 여기서 여기 단수를 쳤을 때 그냥 여기를 보강해 버렸습니다. 여기에 땄는데요. 이제 이걸 따고 보니까 백한테 아까 요런 데가 좀 선수로 집을 파워해내지 않은 것이 좀, 안, 좀 아쉬운 장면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두고 나서요. 이제 이쪽을 막았는데, 어, 백이 그냥 손을 뺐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흑이 젖혀갔을 때 이렇게 젖히니까 돌을 걷었습니다. 자, 수상전을 한번 해보면요. 그냥 가장 단순하게 수상전을 하면은 이렇게 되죠. 들어가야 되는데 따고요. 가장 간단하게 이렇게 해주면, 자, 지금, 음, 백이 둘 저기 뒤를, 이거는, 이거, 아이고, 아이고. 요 교환 해놓고, 이쪽으로 조여버리면, 흑이 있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일곱 수죠. 근데 외부 흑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수입니다. 가장 알기 쉽게도 한수 부족이죠. 그리고 이제 카타고를 한번 쭉 찍어 보니까 카타고가 여기서 돌을 던졌는데요. 이 다음 진행을 한번 해보면, 음, 흑이 여기서 카타고 추천하는 수는 있습니다. 어차피 근데 수상전이 안 됩니다. 이 가고요. 유가무가 때문에 일로 놓은 건데, 일로 갈 때 먹여치면 여기를 이어져 놓고, 그 다음에 찌르고 막고요. 여기 이제 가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백이 갖다 붙이면 요 모양도 한수 부족입니다. 한번 끝까지 메꿔 보면요. 메꿀 때 따고요. 여기 이으면 뒤로 막고, 어차피 여기를 뒤로 돌아오면 수상전이 안 되기 때문에 안쪽부터 메꿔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백의 수개수가 하나, 이 백을 잡으려면 하나, 둘, 셋, 여기 다 선수니까 있고요. 셋, 넷, 여섯 수인데 외부가 찌르고 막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죠. 그래서 몇 가지 해봤는데 다 한수 부족입니다. 신기하게도. 그래서 좋은 연구단데 여기서 수읽기 해봤을 때 한수 부족이니까 그래서 조금 더 둘만한데요. 여기서 또 추하다고 느꼈는지 아니면 좀 기분이 잡쳤겠죠. 초반에 굉장히 우세했던 바둑인데 여기 조금 무리하게 움직이다 역공을 당해갖고 바둑을 졸지에 한 번에 그르쳐서 역전을 당해서 그랬는지 역상전을 몇 수 안, 안 메꾸고요. 딱 요 장면에서 딱 젖히는 순간에 백이 젖혀오는 순간에 그냥 돌을 걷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어, 이십이 기 구십일 년도에 이창호 고단이 처음으로 명인전을 타이틀을 따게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조훈현 구단 세 번, 삼 대 영으로 타이틀을 잃었는데요. 구십 년부터 하나씩 하나씩 뺏기기 시작해서 이때부터 이때쯤이 아마 반 정도 뺏긴 그 시점인 것 같은데요. 자, 아무튼 이제 이렇게 명인전 끝났고요. 또 조만간 이제 다른, 음, 아마 같은 내 거가 또 몇 개 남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계속 하나 골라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